안녕하세요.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. 자, 오늘 도착한 피규어는 제일복권 C상 키드부입니다. 마인부우죠. 마인부우의 마지막 모습 키드부라고 부르죠. 네. 이 키드부, 아무튼 이 마인부우라는 캐릭터가 어, 드래곤볼은 Z까지라고 생각하는 저로서는 이제 뭐 최강 빌런이라고 어, 꼽고 싶네요. 예. 이거는 가격이 저렴해요. 예, 근데 이거를 어, 저 얼굴을 보시면은 정말 잘 나왔고 나중에 가격이 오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고민 중이신 분 계시면은 어, 그냥 빨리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얼굴도 굉장히 잘 나왔고 뭐 어, 아무튼 가격 대비 정말 잘 나왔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제품의 박스가 여기 있고요. 네, 이거는 셀 박스고, 어, 자, 이게 저 피규어의 박스입니다. 제일복권 C상. 네, 이거는 제가 몰랐는데 금고양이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거 보니까 일본 내수용인가 봐요. 네. 음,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원피스 피규어는 당연히 좋고. 자, 그러면은 이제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장식장 대충 한번 훑고. 자, 다들 편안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